저기, 아, 왜 그러냐 아들? 크, 역시 어머니들은 웬만하면 아들이 진짜 막 패죽일 개망난이 아니면은 전부 다 따뜻하게 대해주신다니까. 이러니까 어머니한테 효도를 해야 돼. 효도를? 죄송합니다. 패줌장인. 야, 프사로 또 뭔데? 창정하지 아이가? 내 쳐다보는 것 같다. 어, 뭐냐? 존나 소녀소녀하네. 고백이라도 하려고? 말하는 게 남잔지 여잔지 분간이 안 가네. 저기, 내 우리 내 경고하는데 이런 거 보내지 마세요. 사람이 할 짓이 있고 안 할 짓이 있지. 이거는 심하잖아 이거는. 근데 카톡 테마 겁나 이쁘다 이거. 겁나 탐나네. 누구나 뭔. <laughs> 야, 니가 포카치 먹었냐? <laughs> 야, 답장 보내보지. 지네 씨, 내 학교 도시락까지 다 뺏어 처먹어놓고 감서. <laughs> 아이고, 아이고 부끄럽노. 야, 뭔데 어우, 야, 이거 딱 봐도 한 7, 8년차 친구각 나오지 이거. 야, 장명 센스 장난 아니네. 야, 발음 정확하게 해야 된다 이거. 거의 뭐 개명 전문 서비스. 근데 프사는 뭔데 이거 뭐 불가사리가. 야, 김불알씨 씨, 프사마저 독특하네. 뭐 저 곱등인가? 설마. <laughs> 그 와중에 아 씨발 했는데 뭐 씨발. 다음. 야, 닉네임 10세 좋다. 아, 그만해. 저는 어디서도 씨발 이상한 거 쳐보고 와서 개새끼들 전부 다 지역이 이지랄하네. 정확하게 10분 뒤에 한치의 오차도 없이 씨발 랭겜 졌잖아 씨발년아. 야, 그니까 롤 했던 것 같은데 내가 롤은 진짜 한 번도 안 해봐서 잘 모르는데 롤 할 땐 건드리면 안 돼. 아, 진짜 착한 친구 한 명 있는데 걔가 정말 착해. 한 번도 욕을 한 적이 없는 놈인데 갑자기 <laughs> 그거 내가 이제 모니터 끄고 도망갔거든. 후라이팬을 들고 욕을 욕을. 야, 내 부모 욕까지 먹었다 걔한테 처음으로. 저기 앞일 땐 반드시 고기 앞으로. <laughs> 야, 내가 보니까 이 카톡이 보내는 사람이 좀 이상한 것 같아. 저기 이거 보내는 사람이. 그니까 주변에 이상한 사람밖에 없어. 아니 도대체 뭐 일반 사람들이 하는 대답이랑 비슷한 게 1도 없네. 그 와중에 지 보내는 카톡 전송 제대로 안 됐다 지금. 저기 뭔데 이거 누구한테 보낸 거야? 아, 아이고 아버지. 아이고 아버지. 아유, 아이고, 아이고 아버지. 아이고, 아, 아버님. 아이고, 아이고 아버님.